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요즘에 방송을 뭐 자주는 아니지만 하게 되면은 러닝타임 한 30분, 40분 이렇게 너무 주저리 주저리 길게 말씀드려서 좀 죄송하기도 하네요. 간략하게 미리 많이 준비를 해서 하면은 좋을 텐데 사실 제가 그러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여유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그래도 좀 도움이 되실까 하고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실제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지만 여하튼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좀 어떤 큰 수익을 레버리지나 이런 것들 추세를 따라가서 기대 수익을 갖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라 생각하고 여러 현인들도 한결같이 얘기를 하죠. 앞으로는 이제 쉬운 돈은 없다. 좋은 수익을 내기는 어려울 거다. 뭐 블랙락, 래리 핑크, 뭐 다이먼, 특히 찰리 멍거 같은 경우 워렌 버핏 주주총회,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에서도 얘기를 했죠. 이제 답 없다. 답 없다. 수익률 기대하지 마라. 아주 조금씩 뭐 5%, 6% 요 정도를 기대하고 그냥 요 정도라고 생각하고 있어라 라고 얘기를 했죠. 하지만 이때 워렌 버핏이 딱 한마디 합니다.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. 그렇지만 시장은 언제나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한마디 하죠. 이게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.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해요. 정말 중요한 투자의 포인트라고 생각해요. 그게 뭐예요? 공포심에 의한 과매도. 이거를 받아 먹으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워렌 버핏은. 그거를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빗댄 거고, 그 어리석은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요즘은 가치주 쪽이에요. 가치주 쪽. 앞으로는 어떤 추세나 이런 게 쭉 이어지기 힘들기 때문에 레버리지나 이런 걸로 좀 크게 먹기가 힘들 것 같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리는데, 그래서 앞으로는 보다 더 안전하게, 안전하다라는 거는 단순해요. 이 어떤 분야가 굉장히 성장을 할 것 같다.
이런 게 아닌 어떤 한 섹터, 어떤 분야에서 경쟁 우위에 있는 종목, 그리고 그 경쟁 우위에 있으면서 그 경쟁 우위가 계속 지속될 수 있는, 오래 지속될 수 있는 두 가지 조건이에요. 한 분야의 한 섹터의 경쟁 우위에 있고 그 경쟁 우위가 장기간 지속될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찾아서 투자를 해야 된다. 근데 여기에 플러스 뭐가 있냐? 이때 이제 워렌 버핏의 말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. 어떤 일시적인 이벤트라든지 무언가의 외부 환경에 의해서 공포심이 계속 크게 작용이 됐을 때 이러한 좋은 종목이 좋은 가격이 왔을 때 어리석은 사람들이 다 던지고 도망갈 때 이거를 주워 담으면서 계속 주식 투자를 하면 시간이 지났을 때 이러한 요인들이 거치면서 이 종목에 다시 내재 가치로 돌아왔을 때 계좌를 보면 굉장히 큰 수익이 나겠죠. 그래서 마음을 좀 차분히 하고 이 세 가지 조건을 잘 생각하셔서 어떤 공포심이 커질수록 내려오는 가격을 보면서 가슴 두근두근 하면서 설레이는 이런 마인드로 계속해서 접근을 해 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특히 은행 쪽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, 네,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저도 사실 한 2년, 거의 3년, 물론 전에 채널은 얘기지만 그렇게 크게 크게 또 레버리지도 서슴지 않고 이렇게 추세를 먹는 이런 차익 매매 패턴을 버리고 계속해서 마인드를 생각을 고쳐먹고 있는 겁니다. 사실은 NRG가 390 몇 불 왔을 때도 정말 허벅지 꼬집으면서 꾹 참았어요. 지금 뭐 510불 이렇게 됐죠. 근데 지금은 이제 예전 같았으면 아, 이걸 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 할 걸 <laughs> 이 생각 했었을 텐데, 지금은 계속해서 이렇게 제가 얘기한 세 가지 조건을 지금은 이렇게 해서 포트폴리오를 꽉 만들어 놓을 때다라고 계속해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좀 많이 없어졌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이렇게 포트폴리오 잘 만들어 놓으면 시간은 좀 필요하겠죠. 시간은 좀 필요하겠지만 그 긴 시간 동안 가슴 졸이지 않고 편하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은행은행 하지만 또 뭐 반년이 될지 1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또 애플이 좋은 가격이 오면 애플을 쓸어 담고 이런 식으로 tech 좋은 종목들, 뭐 tech, financial, 또 material 여러 가지 섹터에 좋은 종목을 하나하나 내 포트폴리오에 집어넣고 나중에 보면 나도 이제 작은 워렌 버핏이 될 수 있다. <laughs> 그래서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. 아주 좋은 기회. 지금 사람들도 한국 같은 경우 뭐 아시겠지만 요즘 계속 사람들 이제 돈이 없어서 대출도 막히고 굉장히 좀 진행이 빠르게 되고 있죠. 미국은 이제 조금 늦게 될 것 같긴 하지만 분명히 좋은 때가 계속해서 올 거라 생각해요. 그래서 남은 현금 잘 이자 매달 꼬박꼬박 주는 SHV 잘 넣어 놓으시고 저랑 같이 힘내서 한 1년, 2년, 3년, 3년 안에는 만들어질 것 같아요. 포트폴리오가. 그렇게 되면은 쭉 함께 즐겁게 주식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네, 같이 힘내자고요. 저도 사실 좀 지루하긴 한데, 네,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거래처 가는 중간에 한번 영상 찍어봤어요. 네, 감사합니다.